안녕하세요. Before the Night라는 게임을 만들고 있는 언에듀케이티드 게임 스튜디오의 일 인 개발자 안성진입니다. Before the Night는 이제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귀여운 동물들이 등장하는 호러 게임인데 그 귀여운 동물들이 밤이 되면 무시무시한 괴물이 되어서 주인공을 쫓아와서 결국에는 잡아먹어버리는 그런 공포 게임입니다. 이제 게임이 완성되고 출시가 되어서 요새는 이제 버그 픽스도 하고 이제 비아이씨 같은 이제 다른 행사도 나가고 이제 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이제 조만간 차기작을 준비하지 않을까 싶네요. 앞으로 어떤 게임을 만들지 계속 고민하고 있는 단계고요. 게임 개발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스스로 하고 싶은 게임을 직접 만들고 싶어서였는데요. 이제 스팀이라든가 뭐 스토브라든가 이제 플랫폼을 뒤지다 봐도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제 스스로 이런 거가 이런 게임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면서 직접 만들게 된 게 시작한 계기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저는 이제 제작자로서 좀 스스로가 좀 재밌다고 느끼는 게임을 만들고 싶은데 기존 기업들이 만들고 있는 게임들을 보면 솔직히 제 흥미를 끄는 프로젝트는 없어서 그래서 직접 내가 만들고 싶은 게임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생각한 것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개발 자체는 굉장히 순조로웠는데 뭐 그래픽이라던가 뭐 프로그래밍이라던가 뭐 그런 건 다 재미있었어요. 근데 가장 문제가 있었던 거는 이제 밸런스 조절인데요. 혼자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스스로 같은 레벨을 수천 번씩 이제 반복해서 플레이하고 하다 보면은 이 게임을 처음 해보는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할 수가 없게 돼요. 점점 게임의 난이도가 높아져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너무 어려워하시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고요. 이제 얼리 액세스로도 출시를 하면서 뭐 데모도 공개하고 계속 이제 유저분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어, 난이도를 계속 너프해서 지금은 그래도 평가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 앞으로 어떤 게임을 만들어야 될지. 예. Before the Night는 처음 상용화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만든 게임은 아니에요. 게임이 출시돼서 얼마나 팔릴지도 생각을 안 했고 이게 어떤 타겟에게 제공할지도 그닥 생각을 안 했고요. 사실 그냥 제 느낌 가는 대로 만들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출시를 하고 나서 실제 판매량과 유저 후기들을 보고 나니까 다음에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것과는 관계없이 좀 상업적인 게임을 만들어야 할지 그대로 내가 이제 만들어 보고 싶었던 게임을 한 번 더 만들지 이제 좀 고민하고 있는 단계고요. 어떤 게임을 만들지 아이디어는 굉장히 많은데 어떤 아이디어가 먹힐지는 모르니까 계속 고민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어, 사실 이 부분은 좀 말을 하고 싶었던 부분인데요. 의미 전달은 오히려 좀 지양하고 싶었던 부분인데요. 게임의 주제가 아무래도 실제 세상과 연관이 있고 좀 어떤 부분에 따라서는 불쾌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최대한 어떤 메시지라던가 의미라던가 그런 것은 배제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제가 넣으려고 하면 할수록 이제 게임이 누군가를 가르치려 든다는 느낌이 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스튜디오 이름도 Uneducated인 게 게임에서 뭐 종교적인 느낌 같은 거를 최대한 배제하려고 했어요. 의미를 찾으시기보다는 이제 게임이 주는 서사와 이런 설정들에서 오는 그 감정의 소용돌이를 그냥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박찬욱 감독님 영화를 굉장히 즐겨보는데 박찬욱 감독님 초기 작품들 보면 굉장히 색감이 임팩트가 있잖아요. 딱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인상적인 색감, 그런 것들을 좀 제 게임에서도 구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봤고요. 화풍은 어 제가 게임의 화풍을 맞춘 게 아니라 제 화풍에 맞는 게임을 제작한 거예요. 평소에 그런 스타일의 좀 동화적인 느낌이라던가 좀 색감이 강렬한 느낌의 그림을 많이 그리는 편인데, 이제 내가 잘하는 스타일에 맞는 게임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다가 이제 비포 더 나이트의 스타일이 생각이 난 거죠. 아직은 그렇게 생각은 없고요. 만약에 같이 일하고 싶으신 프로그래머께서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프로그래밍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예, 팀원이 있으면 좋긴 한데 생각보다 이게 마음이 맞는 팀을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꼭 일 인 개발이어야 된다고 생각한 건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 일 인 개발이 된 것 같습니다. 일 인 개발이지만 게임을 혼자 만드는 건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 이번에 데모라던가 얼리 액세스를 진행하면서 정말 소중한 피드백들을 주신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이제 그런 분들 덕에 이제 게임이 그래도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게임 구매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평이든 칭찬이든 모두 정말 저의 게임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어, 소중하게 경청하고 있습니다. 정말 앞으로도 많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해외 행사 한번 나가는 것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제 뭐 가면 뭐 비, 비용적인 측면이 가장 크기도 하고, 이제 언어 장벽도 있고, 이제 사실 소규모 게임들의 경우에는 행사 참여 자체가 좀 어렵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laughs> 지원이 되면 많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모르는 게 워낙 많아서 뭐, 뭐 팁을 드리긴 좀 애매하긴 한데 감히 한 말씀 드리자면은, 게임을 만들기 전에 너무 많은 고민을 하면은 도저히 뭔가 시도할 수가 없더라고요. 용기가 나질 않아서. 시, 실제로 좀 출시도 해보고 이제 유저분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얻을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짧은 데모라도 만드시고 최대한 많은 피드백을 듣는 게 이제 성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